우리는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려고 하는데 모세가 못 가겠다 못 가겠다 맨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거 기적을 가지고 가면 되잖아. 지팡이만 던져봐. 품에다가 손 한번 넣었다 빼봐. 나일강 물을 갖다 퍼서 육지에다가 부어봐. 이런 기적이 있다. 너 혼자 보는 게 아니야. 내가 함께 하잖아. 아, 그래도 나는 입술이 뭐 무겁고 둔화해가지고 말을 잘 못. 네 형이 있잖아, 형. 아론이 말 잘한 거 내가 잘 알아. 그러니까 너는 형한테 말하고 형이 말하게 하면 되잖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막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설득 당했어요. 그래서 포부도 당당하게 오늘 드디어 이제 바로 왕에게 가서 내 백성을 내놓으시오. 이렇게 이제 여봐라 이제 뭐 암행어사 출도한 거죠. 이제 <laughs> 가가지고 바로 앞에 하는데 바로 앞에 깨갱하고 돌아왔다 그 말이에요. 오늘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너무 실망하고 돌아온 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격려하시면서 내가 누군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내가 누구다. 너 그거 알고 다시 가라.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중요한 그 어떤 흐름 가운데 한 가지를 볼 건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하신 목적이 있잖아요. 궁극적인 목적은 어디에 데려가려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데려가려고. 그것은 이미 하나님이 누구에게 약속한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이 네가 지금 우거하는 이 거류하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약속을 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약속을 하나님이 이행하시는 겁니다. 약속을 이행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이여, 내가 당신을 따라가면 이 가나안 땅을 내게 기업으로 주시려나이까? 물어봤습니까? 물어봤어요? 뭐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기분 좋아갖고 한 거예요. 하나님이 기분 좋아가지고 네가 나를 믿고 따라와? 오메 고마운 거 <laughs> 이런 거예요. 응? 이거 기특한 거 좋아. 내가 너에게 선물을 주지. 그러면서 젖과 꿀이 가나안 땅을 준다고 그랬다 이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만 쏙 들면 천국은 우리의 것이 쏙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뭐 천국 달라고 뭐 떼를 썼나요? 네? 그런 적 없어요. 하나님이 약속한 거라고요. 당신이 약속한 거라고요. 그게 오늘 그래서 이 하나님이 당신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표현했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에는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으로만 나타났으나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고는 알리지 않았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여호와라는 이름의 정확한 뜻을 아직 그들에게는 계시하지 않았다 그 말이잖아요.
그런데 비로소 이제 내가 그 뜻이 무엇인지를 공개한다. 그건 뭐예요? 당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얘기하겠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고 하나님이 끝내신 세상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이 다음 세상 천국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어떤 의도와 어떤 방법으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지를 알고 오늘 행하는 것과 전혀 모르고 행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를 알아야만이 어떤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알게 되면 규정되지 않은 어떤 명령도 이 뜻에서 얘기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겠다고 하게 되면 하나님 마음에 쏙 들게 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전혀 모르고 명령만 하면 아, 힘들어 죽겠네, 이걸 시키나 원망 불평 나와버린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의도와 약간 비껴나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이것을 자기 땅에는 잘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의도에서 그 비껴나가는 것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는 우리가 열심히 수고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는, 우리는 땀 흘려 수고했지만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상태에 빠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의 기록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알고 하나님이 우리를 왜 만드셨고 우리에게 왜 천국을 준다고 미리 약속하실 수밖에 없었을까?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든 간에 성경에 규정되어 있지 않은, 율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랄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이 싫어하겠다라는 것은 버려야 되는 것이고, 이건 하나님 기뻐하시겠다가 마음에 들면은 하나님이 보너스를 인생에 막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막 주는 거예요. 막 합격도 되게 만들고 막 취직도 만들고 건강도 만들고 할렐루야. 막 내가 요구 별로 안 했는데도 막 팍팍 넘쳐나. 왜? 하나님 마음에 드니까. 여러분 자식 키워보세요. 내 마음에 들게 막 행동해. 내가 어떤 것을 내 뜻을 알고 막 해줘봐요. 용돈 필요하지 않니? 시킨 것마다 내가 신한 쪽으로 가고 있어. 그러면 주려고도 안 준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출해냈는가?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알고 우리가 나가게 됐을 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알고 준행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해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자, 다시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출한 이유는 젖과 꿀이 가나안 땅을 데려가려고 했는데 이것이 이스라엘 민족이 잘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것을 성취하는 거니까 우리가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천국을 준다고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뭘 잘해서 하는 것처럼 착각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것은 하나님이 당신이 내뱉은 말을 신실하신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뱉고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누가 하나님을 따라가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시고 그것을 이루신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약속을 이루는데 아브라함에게 먼저 요청을 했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본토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명령할 거니까 그리 한번 가볼래? 그렇게 한 거예요. 창세기 12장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좇아 따라갔다 그 말이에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아시겠죠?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기뻐서 아브라함아, 너 밟고 있는 이 땅, 우가는 이 땅 내가 너에게 선물로 줄게. 너 자손도 누가 살게 해줄게. 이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하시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매우 사랑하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고요. 우리가 잘 되는 것이 당신의 기쁨인 것을 암시하고 있다고요. 잘 보세요. 우리가 지옥에 가는 것을 하나님이 고소하게 생각할까요? 응? 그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는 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창세기로 그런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첫 번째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보이는 유일한 피조물이에요. 당신의 자식이다 그 말이에요. 당신을 닮은 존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자식이 잘 되는 것을 부모는 원합니다. 동물들은 없애버리면 끝난다니까요. 노아홍수 만들어서 없애버리면 끝낸다니까요. 그러나 사람은 영혼이 있어서 죽지도 않잖아요. 영혼이 계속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근본적으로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구나를 우선 생각해야 되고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 무엇 때문에 시작됐는가? 우리 창세기를 한번 넘어갑니다. 자, 창세기 2장. 창세기 2장 들어가기 전에 먼저 창세기 1장 26절, 27절을 먼저 읽고 넘어갑시다. 창세기 1장 26, 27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된 유일한 존재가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천국에서는 천사 있겠지만 이 땅에서는 뭐예요? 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하나님께서 짓는데 2장 7절을 볼까요?
2장 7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이 땅의 흙을 가지고 만들어서 육신이 그래서 왔어요. 그러니까 이 육신은 먹어야 살아요. 이 땅의 것은 먹어야 살아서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영혼은 창조해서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한 존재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존재냐? 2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아니 2장 18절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해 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 자, 창세기 2장 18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고 하와를 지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뭐예요? 사람이 어떻게 사는 것이 좋지 아니에요? 혼자 사는, 독처하는 것이 옛날에 그리 나왔어요. 한자로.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이것은 이 나중에 이 에베소 5장에 보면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하여 아담과 하와를 비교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에 사람으로 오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고, 이 예수님이 외롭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혼자 살 수 있어요. 그런데 혼자 사는 것이 뭐하다? 외롭다 그 말이에요. 이 말은 혼자 사는 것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외롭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혼자 사는데 누가 뭐라고 그랬어요? <laughs> 그렇게 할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혼자 사는데, 근데 하나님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좋지 않는 것 때문에 교제하려고, 우리와 함께 하려고, 우리와 함께 살려고, 교제해 보려고 인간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만약에 하나님과 교제할 사람이 하나도 없다, 없애버릴 겁니다. 이거 없애버릴 거예요. 목적이 그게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거하고 함께 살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교제하기를 원해서 우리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만들었는데 이 땅에서 어떻게 두 가지 이 목적을 이루냐면 생육하고 번성해서 많이 만들어서 천국에 많이 와서 살 수 있기를 원했다고요, 하나님은. 그런데 이 많이 와서 사는 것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는 이제 시작이었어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애굽에 집어넣어가지고 세상에 보내서 이 땅에서 이 우주 가운데서 많은 종족이 생산이 되면 이 중에서 구원받을 자를 뽑아서 천국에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토록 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결국에 천국에 데려가려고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냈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외롭다는 것을, 외로운 거니까 우리하고 교제해 보려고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이 지금 어떤 존재인 것을 드러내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구출해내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가 뭐 불쌍해서, 물론 뭐 불쌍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불쌍하는 그 차원이 아니에요. 천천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당신이 누군데 당신이 누군 것을 드러내려고 하는, 나는 이런 존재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한 사건을 일으켜서 당신이 누군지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출해서 천국에 데려가는 어떤 사건을 통해서 지금 이끌어가고 있지만, 사실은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너희는 알라, 그것을 깨닫게 하고 깨우치려고 지금 이렇게 어떤 사건을 하나님이 벌이고 있다 그 말이에요. 너무 많이 하나님을 알아버리면 안 되는데, 속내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의 속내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왜 그러냐면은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이 하시는 얘기가 있는데 두 가지를 딱 얘기했어요. 바로 네가 나를 알지 못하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줄게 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은 내가 누군지 잘 모르지? 내가 누군지를 보여줄게. 이것이 출애굽 사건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군지, 그분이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드러내고 싶어 안달났다 표현하면 좀 이상해. 예. 근데 우리가 하나님 의도를 내가 얘기하려고 지금 이 표현을 쓴 겁니다. 아시겠죠? 하나님이 당신이 누구라는 것을 드러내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인간이 그걸 하나님이 누군지를 아는 사람만 하나님이 데려간다니까요. 그 사람을. 그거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고 지 마음대로 살아. 아예 바로왕은 아주 지 마음대로 살아요. 이스라엘 백성이었어도 지 마음대로 살아. 하나님 안 믿어요. 그러니까 안 데려가는 거예요, 결국에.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아무나 들어갈 수 있겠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아니잖아요. 그걸 만드신 창조주가 그 천국이라는 것을 구상하시고 그것을 계획하시고 그것을 실행하실 분의 뜻을 알아야 우리가 들어가는 것인데, 그것은 극상의 최고의 기쁨의 장소고 어떤 고통과 슬픔과 눈물도 없는 가장 행복한 장소인데 그 장소에 하나님 우리를 데려가기를 원하신다 그 말. 그런데 하나님이 누군지를 모르는 사람은 안 데려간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오늘 이 주제 가운데 스며 있는 보조 주제자 아니 속주제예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려고 출애굽 사건을 하나님이 일으키고 있구나. 그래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바로가 하나님을 알았습니까? 바로가 모르니까, 하나님을 모르니까 지 마음대로 권력을 행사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 그 사실을 모르니까 바로가 우선 자기를 압제하는 것 때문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원망을 이 사건을 통해서 빨리 인간이 깨달았고, 아, 하나님은 이러한 목적과 의도가 있구나 라는 사실을 알고 회개만 했더라면 이스라엘 민족은 비록 광야에서 10번이나 하나님을 배반하는 삶을 살았어도 결국에 가나안 땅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끝까지 그 사실을 모른다 그 말이에요. 교회를 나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결혼해서 사는데 남편이 어떤 것을 기뻐하는지를 모르면 평생 살아도 쓸데없다니까. 나중에 이혼 도장에서 보낸다니까요. 의도를 알아야 돼요. 의도를. 아, 이 사람이 왜 이랬는가, 왜 이랬는가, 이 의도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잘 알게 될 때 우리는 조그만 행동을 통해서도 기쁘게 할 수 있어요. 저는 저희 집사람에게 많이 해준 것이 없어요. 많이 해준 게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 집사람이 저하고 붙어 사는 거 보면 신기해요. 왜 그러냐? 내가 우리 집사람의 마음을 조금은 만질 줄 알아요. 아시겠죠? 물론 다 만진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조금 마음을 만질 줄 아니까 화가 나려고 했다가도 아유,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마누라가 통파고 있는 것이 뭐 지금 나한테 뭘 안 사줘서 통파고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지금 뭔가 지금 마음이 있다니까요. 그 마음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그걸 말해주고 합니다. 바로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을 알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누군지라는 것을 바로에게 알게 하려고 10가지 재앙을 일부러 내리는 거예요. 한 번에 끝내버리고 데려가 버리지 뭐. 안 그래요? 10가지 재앙을 뭐하러 내리겠다 그 말이에요. 한 번에 죽여버리고 싹 죽여버리고 이 18만 5천 명 히스기야 왕 때처럼 한 방에 끝내버리고 데려가면 될 것인데 굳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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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앙을 조금씩 조금씩 10번을 걸쳐서 나눠서 하는 이유가 뭐냐 이 말. 알라 이거잖아요. 내가 누군지 알아봐라 이거잖아요 지금. 왜 이스라엘 민족을 그냥 끌어내버리면 될 것이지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 광경을 보게 하고 그 다음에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에는 홍해에서 이 홍해가 마르게 되고 벽이 돼서 18km죠. 18km를 메마른 땅을 건너가게 하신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누군지를 너희들도 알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직 430년 동안 애굽의 포로에서 바로 밑에 살았으니까 너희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야. 하나님을 알아야 돼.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되지. 그래야 내가 한마디만 해도 의도를 알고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따라오게 되면 너희들은 극상의 최고의 기쁨의 장소에 데려간다 그 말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출애굽의 배면에 있는 하나님의 뜻과 의도, 목적이 뭐였느냐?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나와서 그냥 단지 설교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만이 하나님 나라에